자, 임진초 친구들 육 교시입니다. 육 교시에서는 이십이, 이십삼 쪽의 도전수학이랑 이십육, 이십칠 쪽의 탐구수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사이에 있는 얼마나 알고 있나요는 숙제로 여러분이 미리 풀어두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랑 또 한번 영상을 통해 가지고 설명 듣고 답을 맞추고 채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십이 쪽에 있는 도전수학 배터리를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알아볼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자동차 배터리를 팔분의 오만큼 충전하는데 이십 분이 걸렸다고 합니다. 충전되는 양이 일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방금 줄친 이겁니다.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려고 합니다. 그쵸? 쓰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조건은 무엇인가요? 지금 선생님 동그라미 친 부분이겠죠? 배터리를 팔분의 오만큼 팔분의 오 충전하는데 시간이 얼마가 걸렸다? 이십 분이 걸렸습니다. 이게 주어진 조건입니다. 그 외의 정보들은 나와 있지 않았잖아요. 그쵸? 자, 그럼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알아보세요 라고 합니다. 자, 우리 생각해보세요. 백 퍼센트 충전하는데 이십 분이 걸렸다 그러면 반 충전하는데 얼마예요? 너희가 나누기 이 해가지고 십 분이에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쵸? 마찬가지입니다. 팔분의 오 충전하는 동안 이십 분이 걸렸습니다. 식 그대로 세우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나눗셈식을 세웁니다. 일 번 나눗셈식 팔분의 오 나누기 이십. 바로 나눗셈식을 아, 미안. 이십 분 하는데 팔분의 오가 걸렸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십 분 충전하는데 팔분의 오. 그 또는 배터리 한 칸 충전에, 아까 지금 팔분의 오였잖아요. 팔분의 오에 이십 분이었으니까 한 칸에 몇 분인지 알아본 다음에 총 몇 분이 걸리는지를 계산해 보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배터리 한 칸에 몇 분, 이거를 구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간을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걸리는 시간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식 먼저 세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분 충전하는데 팔분의 오가 걸렸습니다. 팔분의 오 시간이 걸렸습니다. 식 바로 세우는 방법이 있겠죠. 자, 이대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그러면 이십, 두 가지 방법 있죠? 통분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이거 선생님 곱셈으로 고쳐가지고 해볼게요. 곱하기 오분의 팔로 고쳐서 오, 일은 오, 오, 사, 이십. 그래서 사, 팔에 얼마? 삼십이 분입니다. 자, 한마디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만큼은 이십 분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 충전하는 데는 삼십이 분이 걸립니다 하고 이렇게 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십삼 쪽 다음 쪽 바로 넘어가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라고요? 삼십이 분이었습니다. 해결할 방법을 친구들이랑 이야기해보고 다른 풀이 방법을 찾아보세요. 선생님 방금은 이십 분 팔 분의 오 아까 구했었고요. 그래서 삼십이 분이다 했고 한번 그림으로 이번에 구해보겠습니다. 팔분의 일만큼 얼마였는지 충전하는데 얼마인지 이거를 또 한번 구해가지고 보면 같은 결과가 나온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볼게요. 자, 나누고 자, 여덟 칸 중에 일, 이, 삼, 사, 오 하는데 이십 분이었습니다. 맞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하는데 이십 분이었습니다. 맞죠? 이십 분에 팔분의 오입니다. 자, 그러면 한 칸이 얼마인지를 구해보겠습니다. 한 칸을 구하려면 지금 이십 분을 몇 등분하면 됩니까? 다섯 개가 있으니까 이십 분을 오 등분 하면 되겠죠. 오 등분 하면 얼마입니까? 사 분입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팔분의 일이 사면 팔분의 이, 팔, 팔, 아, 사, 사, 사 해가지고 팔 분, 십이 분, 십육 분, 이십 분 되죠. 자, 그래서 팔분의 일만큼 충전하는 데는 우리가 지금, 그죠? 팔분의 일만큼 팔분의 오, 팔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오를 오로 나눴습니다. 그쵸? 이십 분을 오로 나눠가지고 한 칸당 사 분이 걸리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럼 총 몇 칸? 한 칸에 사 분인데요. 총 여덟 칸이죠. 그러면 사, 팔에 삼십이 분이구나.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방법으로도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문제를 해결한 방법을 비교해보고 더 간단하게 해결한 방법이나 이해하기 쉬운 방법을 알아보세요 하면 사실 식 세우는 게 제일 간단하긴 했었습니다. 근데 식이 만약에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팔분의 오를 팔분의 일만큼은 얼마였지? 그래서 팔분의 팔만큼은 얼마지? 하고 이렇게 거꾸로 계산해보는 방법을 통해서 이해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십삼 쪽 끝까지 한번 같이 볼게요. 보조 배터리 그림을 보고 문제를 만들어 해결해 봅시다. 충전 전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총 네 칸의 불이 들어올 건데 충전 전이고 네 시간 충전하니까 네 칸 중에 네 칸 중 얼마? 세 칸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예요? 네 칸 중에 세 칸입니다. 네 칸 중에 세 칸 채우는데 사, 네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풀로 충전하는 데는 얼마가 걸릴까? 이런 문제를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예시로 문제를 만들어 볼게요. 보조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하는데 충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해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만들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문제를 만들었고 해결까지 하라고 했기 때문에 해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시간 사분의 삼, 그쵸? 네 시간 동안 사분의 삼만큼을 충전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산해보는 방법이 있겠죠? 그러면 이거 곱셈으로 그냥 바로 고칠게요. 사 곱하기 삼분의 사 해가지고 삼분의 십육이니까 삼, 오, 십오 하고도 삼분의 일, 오와 삼분의 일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라고 이런 식으로 구할 수도 있겠네요. 그쵸? 자, 이거를 만약에 아까랑 똑같이 하면 조금 복잡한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칸 중에 세 칸 충전하는데 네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럼 한 칸은 얼마일까요? 네 시간 나누기 삼이겠죠. 맞죠? 삼분의, 삼분의 일만큼이니까 이제 세 칸으로 했으니까 사를 삼으로 나누면 한 칸이 나오겠죠. 그쵸? 그럼 얼마입니까? 한 칸당 삼분의 사 시간이 걸리는 거. 삼분의 사 시간이 뭐예요? 조금 좀 분모가 이래가지고 딱 떨어지진 않죠. 그래도 우리 삼분의 사 시간이라고 합시다. 그럼 삼분의 팔 시간, 삼분의 십이 시간 해가지고 네 시간이 걸린 거잖아요. 그럼 삼분의 사 시간이 총 몇 칸이 돼야 됩니까? 삼분의 사 시간이 네 시, 네 칸이 되어야 돼요. 삼분의 사, 삼분의 사, 삼분의 사, 삼분의 사 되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사가 네 개 있다. 그래서 똑같이 삼분의 십육에서 오와 삼분의 일 시간이 필요해요. 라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